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.
원래 저 조그만한 거 타다가 오늘부터는 이제 큰 거 탑니다.
아침 교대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스트레칭 먼저 하겠습니다.
휴일의 날을 훌훌 털고 구급대원으로의 긴장감을 입는 교대 시간.
오늘 하루도 좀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해주시고 개인 및 공용 장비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점검 실시!
네.
오늘도 열심히 현장으로 달려갈 차량 정비부터 시작합니다.
야, 이거, 이거 연결 왜 안 되었어? 까놓으면 나중에 이거 분석했을 때 노이즈 생겨서 까놓지 말자고 신지 소장한테도 얘기해놓을게요.
아, 네네. 네.
무장
구급차 안의 장비와 약품들은 항상 제자리에, 수량까지도 완벽하게 스캔합니다.
기계.
그런데 이 많은 장비와 약품들을 매일매일 하나씩 챙기고 점검하는 건가요?
이제 장비들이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어제 쓴 게 있으면 채웠는지 안 채웠는지, 그리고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작동이 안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켜보고 눌러보고 점검도 하고.
출동 요청이 뜨면 곧바로 출발하도록 신속 정확하게 점검을 완료합니다.
네.